그랬구나.
아빠가 지다 안 해서.
17%. 이 정도 시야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너 시야. 꼬맹이 시야.
그리고 한 개 더.
꼬맹이의 시야로, 어린이의 시야로 보는
비 오면 빗소리가 좋아서.
view. 그리고 여기는 가운데 뻥 뚫린 시야. 답답함이 없지요.
아빠는 버거가 좋아. 아빠는 햄버거가 좋아.
엄마는 안전매트 안 매?
아니면
나 지금 촬영 중이잖아.
나도 안 맬 거야.
왜야지?
안개빵이 좋아.
안 매는 거야.
아니면 밀예가 좋아.
안 맬 거야. 나 안 매.
아, 이렇게 해야지. 이 정도지, 내 시야는.
좋아. 아니면 소스가 좋아.
이거는 엄마 시야.
아니면 양상추가 좋아. 아니면
이 부분이 엄청 뜨겁습니다. 주행 중에. 발 대죠, 완전히. 그리고 이거가 무지하게 쏟아지잖아, 옆으로 갈 때. 이게 제일 단점이야, 우리 이거 주행 중에. 자기는 모르지만.
아, 찍찍이 붙여.
아!
아,
뭐가 자꾸 뒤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니?
우산?
아니야, 우산은 내가 여기다 숨겨놨어. 아, 여기다 찍찍이를 붙이라고? 이거 열일 없어?
아니, 찍찍이 열어도 찍찍이 떼고 열면 돼.
아, 그렇구나.
아니면 한꺼번에 같이 하던가.
아, 요거 부분이 주행 중에 이렇게 슉 되기 때문에 요거는 찍찍이를 좀 붙일 예정입니다. 근데 찍찍이 말고 여기다가 니은자 꺽스 있잖아. 그런 거 여기다 이렇게 딱 박아서 나오면 어떨까 싶었는데 찍찍이가 낫겠지?
200만 배 낫지.
200만 배라고? 하나 너도 저거 쏠리지?
아니?
너 자리는 안 쏠려?
안 뚫리는데?
내 자리에 맨날 짐을 많이 놔서 쏠리는 건가?
나 진짜로 다 샀잖아.
그러면 넌 앞자리가 없대?
그래?
나
앞자리에 청수통 2개 놔서 발받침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법의 자동차.
태연이 편해?
응.
오케이.
엄마, 나 염라대왕이다? 염라대왕은 이거 쓰고 다녀.
머리만 놀려댄다고 이쪽 업계에서 당신 별명이 빅마우스라던데 아니야?
여기 빅마우스라 불리는 또 다른.
내 헬멧에?